무등산 김치입니다. 오늘의 김치 이야기, 지방 태우는 고추. 스트레스 받을 때 매운맛, 스트레스 확 풀리는 매운 떡볶이, 짬뽕. 맛있어서 먹었는데 이게 우리 몸의 지방을 태우는 스위치를 켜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 비밀의 주인공은 바로 고추입니다. 고추의 매운맛을 내는 핵심 성분, 바로 캡사이신입니다. 이 캡사이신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아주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데요. 다이어터라면 무조건 주목해야 할 캡사이신의 능력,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매운 음식을 먹으면 땀이 나고 몸이 후끈 달아오르죠? 이게 바로 캡사이신이 우리 몸의 열 생성 스위치를 켜는 과정입니다. 우리 몸은 체온을 높이기 위해 에너지를 사용하는데 이때 가만히 있어도 칼로리를 더 많이 소모하게 됩니다. 캡사이신은 교감신경을 활성화해 신진대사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립니다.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면 우리 몸은 저장되어 있던 체지방을 더 적극적으로 분해해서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시작하죠. 즉, 지방을 태우는 속도에 부스터를 달아주는 셈입니다. 물론 고추만 먹는다고 살이 빠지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꾸준한 운동, 건강한 식단과 함께 고추를 곁들인다면 여러분의 다이어트는 훨씬 더 강력한 추진력을 얻게 될 겁니다. 오늘의 건강상식, 무등산 김치였습니다.